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기 말하는 질투는 스가랴 1장 14절에서 말씀하셨던 질투입니다. 그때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아무리 보내서 말씀하셔도 듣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를 들어서 남유다를 벌하셨는데 그들이 적당히 하지 않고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살고 있는 그들을 보며 심히 진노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진노가 담긴 질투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지요? 1장에서 보면은 대장장이 4명을 보내서 뿔을 뽑아버리게 하셨습니다. 또 천사들을 보내서 진멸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3절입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에스겔 11장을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돌아와서 여기에 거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시면 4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나이 어린 아이들과 나이가 많은 어른들이 다 같이 평안하게 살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나라가 망하고 귀환했어도 사방에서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코 지금은 평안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날에 이 모든 상황이 바뀌어서 평안하게 되니 이것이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한 신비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시니 하나님 보시기에는 기이할 것이 없다, 당연하다 하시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 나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은 자비입니다. 그러나 자비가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자들과 함께 하실 때에는 진리와 공의로 함께 하시는 겁니다. 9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사실 귀환 백성들이 귀환하자마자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을 비롯해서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이 자꾸만 훼방을 놓으니까 이를 진행하지 못하고 중단해 버렸습니다. 그렇게 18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시 너희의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다시 말해 이제는 성전 건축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다시 말해 이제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구원하고 너희가 복이 되게 하였으니 걱정 말고 성전 건축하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범죄한 남유다를 하나님께서 떠나셨습니다. 이방 나라를 들어 벌하셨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망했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귀환했지만 여전히 이방인의 위협 속에서 평안이 없었습니다. 도무지 성전을 재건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고 이 땅에 평화와 복을 줄 것이니 걱정 말고 성전을 건축하라 하십니다. 자비로 구원하시고 진리와 공의로 함께하겠다 하십니다. 물론 이 모든 일이 남은 백성들의 눈에는 기이한 일이겠지만 하나님께는 전혀 기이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을 친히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두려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모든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들은 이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면 그에 따르는 반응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조상들처럼 불순종하든지 아니면 순종하든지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 안에 성전을 건축하셨습니다. 오늘날 성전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몸이 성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라 하신 말씀이 있음을 압니다. 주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순종으로 반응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언제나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